이거 왼손잡이 우타분들한테 쥐약입니다. 안녕하세요, 박정우프로입니다. 왼손잡이 우타 골퍼분들 이런 거 좀 하지 마세요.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여러분들 체중이동 레슨 받으실 때 체중이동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으시죠? 왼손잡이 우타분들이 좀 놓치고 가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, 백스윙을 들었을 때 왼쪽으로 체중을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는 이 동작 많이 해보셨죠? 이거 왼손잡이 우타분들한테 쥐약입니다. 또는 여기서 하체를 뒤로 빼면서 이렇게 빠지는 거, 왼손잡이 우타분들한테 쥐약입니다. 아, 물론 당연히 왼손잡이 우타분들 중에서도 이 동작들이 잘 맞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. 무조건 다 해당된다는 거 아닙니다. 근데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 골퍼분들은 제가 그 특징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. 사실 왼손잡이 우타로서 뭐 싱글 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, 여러 사람들도 많이 계시지만 어, 이 왼손잡이 우타분들이 공통적인 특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제 채널을 많이 보시거든요. 백스윙 올라가서 체중을 왼쪽으로 이동을 시켜주면, 이러면 이런 체중이 왼쪽으로 밀리잖아요. 그러면 이게 이때 왼쪽으로 밀리면서 헤드를 던져줘야 되는데 이게 오른손으로 던져주는 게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올라가서 왼쪽으로 밀어주거나 골반을 열어주면서 임팩을 들어가면 전부 다 왼쪽 손으로 당겨치게 돼요. 그래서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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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으로 체중 이동을 하려고 하는 것보다 왼쪽 체중 이 허벅지, 허벅지가 그냥 움직이지 않는 게 좋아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스윙할 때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거나 이렇게 움직일 때 오른손잡이들은 오른쪽에 그런 움직임을 가지고 리드를 한단 말이에요. 왼쪽으로 한다고 해도 오른쪽에 그런 근육들이 많이 쓰인단 말이에요. 근데 왼손잡이들은 이쪽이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면 아예 따라오지 못해요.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막 이런 공들이 막 나온단 말이에요. 유튜브 보고 이렇게 따라 하시는 분들 보면은 제가 왼손잡이 우타분들한테 하지 말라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몸을 자꾸 열려고 하거나 왼쪽으로 밀려고 하는 체중 이동에 대한 동작을 너무 집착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냥 스윙을 할 때, 연습할 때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스윙을 하지만 왼쪽 허벅지가 너무 뒤로 빠지지 않고 이 상태에서 약간 잡혀있는 상태, 왼쪽으로 회전이 되지 않는 느낌으로 헤드를 던져주면 그 속도만큼 팔로스루랑 피니쉬가 다 나오거든요. 너무 이 왼쪽 체중 이동을 만들어주고 골반이 열리는 동작을 따라 하는 건 어, 왼손잡이 우타분들한테 좋지 않아요. 요즘에 윤이나 프로도 마찬가지고 뭐 스코티 셰플러도 굉장히 특이하지만 골반이 이제 발 바닥 자체가 굉장히 많이 움직이면서 많이 빠지는 동작을 나옵니다. 대부분 요즘에는 페이드가 좀 대세로 좀 자리를 잡고 있다 보니까 골반이 빠지는 움직임을 많이 주는데 어, 굉장히 좋은 연습법이에요. 저도 레슨할 때 많이 활용하고요. 하지만 왼손잡이 우타분들한테는 맞지 않다라는 거, 그걸 꼭 우리가 참고를 해주시면 좋고요. 그래서 왼손잡이 우타 골퍼분들 이런 거 좀 하지 마세요 시리즈에서 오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체중 이동을 하려고 너무 집착하지 말자 입니다. 여러분들이 좀 더 좋은 스윙을 하시면서 왼손잡이 우타 골퍼로서도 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